안녕하세요. 스포팩토리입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22년 5월 26일 목요일자 NBA 리그 한 개 경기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이애미 히트는 직전 보스턴과의 4차 상대전에서 지미 버틀러와 카일 라우리가 합하여 10득점 미만이라는 저조한 성적을 보였고 팀 전체 평균 33.3% 야투율의 최악의 경기력으로 게임에 임하는 가운데 1쿼터부터 턴오버가 늘어나면서 상대팀의 속공 연계로 인한 실점이 많았고 초반부터 패배를 직감한 순간 빠르게 게임을 포기하고 주축 선수들을 벤치로 불러들이면서 최악의 순간에서 선택할 수 있는 차선책을 택한 경기의 내용입니다. 보스턴 셀틱스는 직전 마이애미와의 4차 상대전에서 마커스 스마트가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제이슨 테이텀이 31득점을 올리며 활약했고 제일런 브라운이 중간에서 공격을 잘 풀어주는 모습을 보이며 1쿼터부터 강한 압박 수비로 런을 만들어내며 알 호포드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데릭 화이트가 마커스 스마트의 공백을 훌륭히 메꾸어주며 시리즈 2대2 동점을 만들어낸 20점 차의 스코어로 승리했던 경기의 내용입니다. 마이애미 홈에서 펼쳐지는 5차 상대전 일정으로 지난 4차전 일정에서 1쿼터부터 흐름이 깨지며 게임을 빠르게 포기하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을 절약한 마이애미가 이전과는 다른 컨디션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며 근소한 차이에 마이애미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